매주 어, 하늘궁에 오늘 와서 축하합니다. 매주 토요일 날마다 강의하는데 일요일마다 또 매일 하려니까 힘드네. <laughs> 짤막하게 한마디 하고 우리 젊은이들 이야기 들어보자고. 에? 어, 여름에는 어, 우리가 어, 여름에 적정 실내 온도가 이십육 도예요. 알았죠? 네. 겨울에 적정 온도는 영상 이십 도야. 알았죠? 그런데 사람들이 반대로 해. 여름에는 영하 이십 도, 이십 도로 해놓고 겨울에는 이십육 도로 해. 무슨지 알죠? 십팔 도 이러면 되는데 이십육 도까지 올려. 그러니까 환경오염이 엄청 심해져 가지고 우리나라에 있는 물고기가 전부 러시아로 다 가고 여기는 남방 저기 저, 저 남쪽 나라 물고기들로 바뀌었어요. 오징어도 구십 퍼센트가 도망을 가버렸어. 명태는 다 도망갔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물고기는 저 필리핀에 있던 물고기가 올라와 있는 거야. 그러죠? 그러니까 겨울에는 영상 몇 도? 이십 도. 여름에는 이십육 도인데 이걸 우리나라 사람은 바꿔. <laughs> 여-, 겨울에는 이십육 도로 하고 여름에는 이십 도로 해버려요. 그러니까 에너지 소비가 어마어마한 거야. 그리고 이십 도로 해놓으면은 어때 여름에 외출하는 여자들은 겉옷을 하나 들고 다녀. 왜냐면 커피숍 갔다가 감기 걸리는 사람이 있어요. 영하 이십 도, 십팔 도 막 이러니까 추워가지고 앉아가지고 호텔 커피숍에 들어가서 감기 걸리는 사람이 있어. 겉옷을 입어야 돼. 밖에는 더운데 안에 들어가면 이게 너무 추운 거야. 그래가지고 막 감기 걸려 이런 사람이 있을 정도야. 그거 좀 너무하는 거죠? 네. 여름에는 온도가 더워야 돼. 이십육 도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도 뭐 이런 건 안 되는 거야. 뭐 이십오 도 이런 건 괜찮지. 알았죠? 네. 그리고 여름에는 이제, 어, 이십육 도, 겨울에는 이십 도로 했는데 여름에 이십 도로 하고 겨울에 이십육 도로 해버려. 그러면 난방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 전기도 엄청, 알겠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리 반대로 착각을 하는 거야. 겨울 온도를 여름에 쓰고 여름 온도를 겨울에 써요. 그래 일본 사람들이 기절을 해. 한국에 오면 실내 못 들어간대, 추워서. 뭐 그렇게 에너지 낭비하는 나라가 있냐고 난리야. 알겠죠? 네. 저 에어컨도 두 가지가 있죠? 네. 뭐가 있지? 에어컨 두 가지가 뭐예요?
어?
냉방, 온방.
<laughs> 인버터가 있지. 그리고 인버터하고 또 하나는 뭐예요? 인버터는 요새 나온 거야. 요새 나온 거는 온도가 적정하지 않으면 바뀌어버려.
예.
온도가 지절로 조절이 돼. 자동 조절. 그 요새 나오는 에어컨은 온도를 아무리 낮춰놔도 지가 알아서 올려버려. 자동 조절. 우리한테 안 나쁘게.
예.
그런데 옛날 거는 뭐예요?
정속형이라고.
어?
정속형이라는
정속형이야. 정속형은 정해져 있어 그냥. 내가 딱 정해놓으면 절대 온도가 안 올라가고 안 내려가. 알았지? 그러니까 전기 소모가 심해. 특히 사람들이 어, 업소 같은 데는 종업원들이 저놈을 켜놓고 퇴근하는 사람도 있대. 밤새 와요 저게 돌아가게. 얼마나 전기가 나가, 그지? 그러니까 저게 옛날 이천십일 년까지는 전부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전부 정속형이야. 그래 그 이후에 이제 인버터가 나왔지. 인버터는 컴퓨터가 온도를 봐가지고 지가 알아서 조절해. <laughs> 우리가 조절할 필요가 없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어, 우리는 에너지 낭비 때문에 환경이 다 파괴돼 가고 있어요.
네.
하늘궁에 오면은 어, 온도가 우리한테 적절해. 뭐 한 이십육 도 될 거야 아마. 지금 몇 도지?
이십사 도.
이십사 도인가? 어, 저거, 저게 인버터야 정속형이야. 응? 저게 인버터인가 정속형인가? 저게 정속형이야? 어, 정속형은 전력 낭비가 심해. 음, 우리도 나중에 돈 있으면 인버터를 바꿔야지. <laughs>
네, 여보세요?
너무 오래되었습니다.
오래된 거지? 오래된 거는 정속형이야. 어, 전기세가 많이 나가. 인버터는 온도가 저 정도 되면은 탁 바뀌어져. 자동으로 해가지고 전력 낭비를 줄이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에, 음, 밀가루를 우리가 구십구 점 삼 퍼센트를 수입해와. 그러니까 영 점 칠 퍼센트가 우리나라 밀가루야.
네.
그러니까 밀가루가 백 퍼센트 있으면 그중에 한 퍼센트만 우리가 만든 거야. 그런데 세계에서 밀가루 먹는 랭킹이 올라가고 있어.
그러니까 엄청나게 우리가 쌀은 막 썩혀버려. 소비를 안 해. <laughs> 알겠죠? 그냥 우리는 그저 우리가 망하는 쪽으로만 가고 있어. 조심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쌀로 주로 먹고 하늘 와서 광천수 먹고, 언제 저 광천수 떨어온 사람들이 있네. <laughs> 강천수 먹은 사람 안 먹은 사람 얼굴이 달라요. 네. 불로이도 먹고 강천수 먹으면 더 좋겠지? 네. 강천수 어, 가져가서 먹으면 말을 할 필요 없어. 나중에 알게 돼. <laughs> 알겠죠? 네. 자, 하여튼 우리가 기후 문제도 신경을 씁시다. 어, 자기 집에 있는 에어컨도 잘, 우리가 지금 호텔 내가 많이 가지고 있죠? 네. 호텔 내가 한 스무 개 가지고 있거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에어컨을 켜놓고 나와버려요. 에어컨 안 꺼요. 호텔 전기 나가는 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이게 우리 애국자가 아니라는 거야. 알았죠? 네. 그리고 종업원들도 사람이 나오면 가서 꺼야 될 거 아니야. 계속 틀어놔. 그게 뭐예요? 알겠죠? 네. 나라 망하는 거예요. 네. 어디 가서 자기가 호텔방에 갔으면 딱 에어컨 나올 때 꺼야 돼. 알겠지? 음. 대답은 잘한다. <laughs> 알겠죠? 네. 옛날에는 휴지도 이렇게 함부로 그 뭐야 넓적한 휴지 손 닦는 거 잘 안 써서 옛날에는 다 손수건 가지고 다녔어. 그죠? 근데 요새는 그냥 그 펄프 그 한 장짜리 푹푹 뽑아가 팍 쏘고 그냥 탁탁 버려요. 엄청 무지무지한 거야. 옛날에 뭐 자기 손 닦고 뭐 자기 손수건에 닦고 넣고 이랬지? 그리고 여자들이 안 볼 때 말리면 되고 또 이렇게. <laughs> 어. 이게 뭐야? 김덕임.
네, 복숭아 갖고 왔대요.
음. 아, 복숭아. 어, 복숭아 저거, 저게 복, 말이 저 복숭아지. 우리는 어릴 때 가수원에 동네 꼬마들이 가수원에 들어가서 밤에 저 복숭아 저거 두 배로 크거든. 시골에 어릴 때 우리 손으로 다 못 잡아. 커서 우리 애기들 손이 작잖아. 나무에서 저놈을 땄는데 밤에 이 난냉고에다 집어넣어야 돼. 넣을 데가 없잖아. 호주머니가 없잖아, 여름에. 난냉고 안에 내가 거꾸로 가지고 말이야. <laughs> 한 개라도 더 가져오려고 애들이 나무에 올라서 그걸 따가지고 난냉고에 넣거든. 일로 목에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불러가잖아. 나중에 내려오면 막 이게 거꾸로 가지고 엄, 그 먹는 거는 고사하고 거꾸로서 아주 혼나는 거야. 그 안, 안 없어지더라고, 거꾸로 온 게 털어도. 어. 그런데 밤에 깜깜하니까 남의, 남의 그, 저, 복숭아나무에 몰래 다들 가가지고 그 따는 주제에 그래, 그래, 뭐 그런 거 따지겠어? 후라시가 없었어. 후라시를 캐면 들키고 후라시를 캘 수도 없어요. 그냥 복숭아를 대충 더듬어서 막 보이면 막 따는 거야. 집어넣는 거지. 참 그 어릴 때 해도 너무했어 다들. <laughs> 저거 하나 열리려면 농부가 일 년을 기다리는 거야 저거. 꽃 펴가지고 복숭아 저거 하나 열리려고 해봐 저거. 매일 가면 요만한 게 조금씩 조금씩 커지잖아. 자식 자라는 거 마냥. 그 자식 같은 농산물이야. 그걸 도둑질 한다는 게 우리는 어릴 때 애들이 그걸 좀 너무했어. 그거. 과수원을 망쳐놔. 그냥 남의 참외밭을 막 망쳐놔. 와서 막 참외고 뭐가 막 지어 밟고 다니면서 그걸 따면은 되나? 그 애들은 그게 뭐 장난처럼 생각해. 시골 애들이. 응? 그걸 썰이라고 그래, 썰이. 그래 서울에 오니까 썰이꾼 그래서 어, 서울에 오니까 썰이꾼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게 서리는 우리 시골에서 서리라고 그러는데 <laughs> 아, 남의 그 훔치는 걸 서리라고 그래, 시골에서. 근데 서울에 오니까 서리꾼, 서리꾼 그래서 <laughs> 경상도 말하고 같은 게 도둑질 하는 거는 같은 말이구나. <laughs> 질문. 재밌죠?
네.
남의 물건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
네.
특히 농산물은 도둑질하면 안 돼요.
네.
저게 꽃 피고 나서부터 거름 주고 땅 파고 뭐 어마어마한 농사를 짓는 사람들 거를 도둑질하면 안 돼. 시골마다 다니면서 남의 집에 고추 말려가지고 고추가마 재난 거. 그거 어디 있는지 귀신같이 알고 그거만 수금해 다니는 사람이 있어. 대낮에 몰래 가서 그거 다 남 고추 농사 지난 거 트럭으로 싣고 다니면서 다 그다 가버려. 그런 사람 있죠?
네.
천벌 받아요.
네.
알았죠?
네.
어, 그 사람들이 그 전재산이야. 집에 있는 고추가. 정성은 또 얼마나 가노. 그거 말려가지고 그렇게 한가마에 하기가 하늘에 별 따기고 거기에 이제 김치도 담고 하는데 그 시골 사람들이 그 농사 지난 고추를 몰래 가지고 도망가는 사람 많아. 고추 도둑. 알죠?
네.
제일 심한 게 시골에 고추 도둑이야. 응, 악질이야, 그거는. 알았죠?
네.
쌀 도둑은 좀 괜찮아. 고추 도둑이 아주 질이 안 좋아요. 왜? 고추는 손이 많이 가. 알았죠? 음.
네.
자, 질문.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신인님의 태평 신대가 이제 지상에 본격적으로 펼쳐질 즈음이면 어, 신님께서는 이제 해외 이곳저곳을 다니실 거라고 암시하신 바 있으신데요. 어, 그 또한 저는 이제 어, 신인님의 지상 대업의 일환이겠지만 보통 인간의 눈에는 세계 여행으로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어, 신인님께서는 어떤 점을 주안점으로 두고 세계 여행을 가실 건지 궁금하고 또 보통 인간들은 여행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면 적절한지 고견이 궁금합니다.
음, 그거는 이, 이게 요 이 글자가 유람한다 할 때 유자야. 놀 유자잖아. 그렇지? 이게 여행과 같은 거야. 여행은 놀러 다니면 이게 노는 거지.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신인은 어디 가면 노는 건가? 나는 노, 여행이 없어요. 그래 안 그래? 네. 여행은 놀러 다니는 거야. 놀러. 근데 신인은 초청해서 가서 강의하러 가야지. 아 그래 안 그래? 아 미국에서 와라, 영국에서 와라 그러면 가야지. 앞으로는 내가 한번 초청되면은 그쪽에 사람이 대단히 몰려. 그렇잖아. 네. 근데 나는 여행이 없어. 알았지? 적어도 신인의 여행은 지구 온 것 자체가 여행이야. 지구에서 일하는 거. 알았지? 어, 그래 내가 제주도 안 가봤잖아, 아직. 그래, 그래. 근데 미국은 가봤잖아. 그러니까 나는 먼 별나라 이리 왔다 갔다 하는 게 여행이지. 지구에 잠깐 왔다 가는 거야, 이것도. 여행이지? 네. 삼백육십이 년이 여행이야. 놀러 온 건 아니지? 네. 이거하고 좀 다른 여행이지? 어, 목적이 있어서 온, 일하러 온 거야. 알았지? 네. 그러니까, 어, 이걸 유람한다. 팔도강산 유람한다 그러잖아. 그게 논다는 뜻이야. 근데 시인은, 신인이 가면은 다 암행어사야. 맞아, 맞아. 아, 이거 내가 가는 거는 유람이 아니고 뭐지? 감찰이야. 아, 알았지? 심판이라니까. 내가 가서 보고, 야, 미국에 요런 거는 문제가 있구나. 그러면 내가 입에서 말이 나오면 백궁에서 심판이 들어가. <laughs> 알았지? 어, 미국에 가지고 게임업자들이 이거 미국 사람이 너무 마약을 많이 먹는구나. 뭐 이런 걸 내가 목격을 하지. 그러면 내 머릿속이 백궁으로 연결이 돼 있어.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내 입에서 말이 나갔지? 그러면 변화가 와. 이상하지? 거기에 대해서 뭐가 바, 바뀌어요. 알았지? 네. 그 신인은 뭐야?
심판자. 아, 심판자. 가서 이렇게 한마디 하면 변화가 와. 가물어 가지고 물이 안 나온다. 야, 여기 약수물이 좀 광천수가 팡팡 쏟아지면 좋겠다. 터졌어, 안 터졌어? 터졌지? 그러니까 신인은 거의 백 년 된 열두 그루의 전, 전나무 밑에 내가 앉아있을 때 뭐 이유가 있지? 그러니까 나는 놀러 다닌 게 아니야. 일하러 다니는 거지. <laughs> 알았지? 그 질문치고는 너무 시시하다. 어? 뭐 질문이 뭐였노?
아, 이제 답변을 주셨고요.
어.
그럼 이제 인간의 측면에서 인간들이 이제 여행을 간다고 할 때 이제 예를, 예를 들면은 뭐 영화의 사요소, 연극의 사요소 이렇게 말씀하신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어. 음. 음. 어, 어, 어.
마치 그런 것처럼 뭐 여행에도 뭐 무슨 어떤 요소가 있는지 뭐 그런 것들.
어. 아, 그러니까 사람은 여행이 공부야. 공부. 어? 여행을 해보면서 공부가 되는 거야. 지금 우리 여러분이 하늘궁 온 것도 여행이야. 거리가 멀잖아, 그죠? 어떤 사람이 시골에서 한 번도 못 와봐. 저기서 온, 어? 장수에서 온, 장수에서 계시는 옛날 할머니, 나이 많으신 분들, 이렇게 서울까지 못 오고 돌아가신 분도 많을 거야. 그지? 근데 여기까지 온 거는 여행 온 거지? 어, 하늘궁, 하늘궁 유람 가자. 그러고 왔나 봐. <laughs> 근데 여행을 가도 여기는 배우는 게 있잖아. 그지?
네.
치유도 하지. 그렇잖아. 여러 가지 하잖아. 어, 그러니까 여행은 하든 집에서 놀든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면 안 된다. 항상 공부하는 자세. 알았지?
네.
어, 이집트 사람은 이렇게 사는구나. 알았지? 어, 이 사람들은 빵만 먹는데 저 쌀을 먹는 건 별로 없어. 빵을 척척 해가 화덕에 구워서 이렇게 먹지? 네. 서양 사람들이 저 밀가루만 저렇게 먹고 사는구나. 이제 이런 걸 공부를 하는 거야. 어? 그러면 밀가루만 먹는 사람들이 무슨 병이 맞는가? 이런 것도 봐야지. 피부는 어떤가? 이런 거 보는 거야. 그럼 한국 사람들은 쌀 소비를, 내 한국 사람이 먹는 쌀이 뭐요? 한국 사람들이 먹는 쌀이 뭐라고 생각하나? 응? 한국 사람이 먹는 쌀을 뭐라고 그래? 자프리카 쌀이야. 자프리카 쌀. 그러면 자프리카 쌀은 동그라하고 이뻐. 밥맛이 쫀득쫀득하고 좋아. 손으로 못 먹어. 숟가락이 있어야 돼. 그렇잖아? 그런데 월남 사람들이나 미국 사람들이 먹는 쌀은 무슨 쌀이야? 알랑미인데 영어로 뭐라고 그래? 저 양반이 알겠네.
인디카 쌀이야, 인디카 쌀. 어? 그지? 자포니카 쌀하고 반대야. 인디카 쌀은 자포니카 쌀보다 두 배가 길어. 옆에 두 배가 길어. 길쭉해, 그지? 길쭉해가지고 밥을 해놓으면은 손으로 만져도 안 붙어. 날라다녀. 후 불면 밥이 날라가. 그러니까 남방계 태국에 있는 사람들 손으로 먹는 거야. 밥을 손으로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나도 월남 가서 그렇게 먹어봤잖아. 밥을 이렇게 먹지. 숟가락으로 먹으면은 말하다 보면 밥이 날아가 버려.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냥 쌀이 길쭉해가지고 찰기가 전혀 없어. 어, 알았지?
네.
그게 무슨 쌀이라고?
아, 저, <laughs> 인디
인디카 쌀. 인디카 쌀은 쌀인데 우리나라 쌀이 앞으로 자포니카 쌀이 다 없어지고 인디카 쌀로 바뀔 수 있다는 거야. 왜? 온도 때문에. 점점 온대지방이 되면은 온대지방은 전부 자포니카 쌀이 아니고 인디카 쌀이야. <laughs>
벌써 서울에서는 바나나가 열리고 있다고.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기후가 변하면 우리 식량이 쌀이 바뀌어버려. 쌀이, 저 쌀이 못 견뎌. 결국 인디카 쌀로 바뀌는 거야. 그지? 그럼 밥맛 하나도 없어요. 알았지? 어. 그러니까, 어, 그런 거를 외국 가서 배우는 거야. 야, 월남에 가니까 쌀이 요 모양이네. 길쭉길쭉하네. 이런 걸 여행 가서 배우고 오는 거야. 야, 우리 한국의 어머니 아버지들 옛날에 그 기름이 잘 흐르는 자포니카 쌀, 그잖아. 통일벼 뭐 이런 게 있었잖아. 알랑미. 그렇지? 그리고 제일 좋은 쌀이 뭐였지? 아키바레. 아키바레도 좋은 쌀이야. 이런 쌀을 딱 해서 밥에 어른들 밥은 쌀밥으로 부모님 밥은 보셨거든. 알았지? 그런데 우리는 그 밥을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만족해야 돼. 어른들 밥상을 이렇게 보는 것도 불법이야. <laughs> 어, 무슨 말인지 알지? 여러분 커면서 그랬지? 어, 여러분은 잘 모르겠다. 어른들 밥상에 쌀밥이 있는 것만 보면 다 침을 삼켰어. 반찬은 신경 안 써. 밥이 기름이 잘 흐르는 쌀밥을 얹어놓은 거와 시커먼 보리밥 있는 거는 우리 밥이고, 어른들 밥은 기름이 잘 흐르는 쌀밥을 꼭 올렸어. 알았지? 어, 그래 그거 보면은 며느리들이 솥뚜껑을 딱 열면은 가운데만 쌀밥이야. 가에는 새까매. 그지? 그럼 그 보리하고 섞나 안 섞어. 어른 밥을 딱 뜨고, 뜨고 나면 나머지 쌀은 섞어요. 어? 나머지 쌀밥이 좀 남으면 아버지 어머니 밥을 딱 뜬 다음에 보리밥이 옆에 있잖아. 그걸 아버지 어머니 밥에 있던 쌀하고 섞어. 그게 이제 애들 밥이지. 그지? 어.
참 그, 그때 솥을 쳐다보면 참 멋있었어. 어? 솥을 딱 열면 우리가 그런 거 많이 봤잖아. 어. 기술같이 밥을 해요. 안에만 쌀이 딱 이렇게 쌀밥이 있어.
가운데서 딱 치면서 딱 해가지고 저 할머니 딱 떠들.
어? 어, 할머니 또 뒤로 나오면 나머지를 섞어. 엄마들이 섞어가지고 애들 쌀이 한 개씩 들어가. <laughs> 아, 내가 그 생각하면 참, 참 옛날 생각이 나서서. 에? 어. 그 시절이 좋은 때야. 대가족 때야. 어? 지금은 대가족이 없잖아. 음. 지금 노인들 보면 참 가슴 아픈 거지. 옛날 노인들은 그래도 가족이 많았어. 행복했어. 에? 그럼 음. 좋은 시절이었지. 우리 하늘궁에 이제 경사가 났죠? 네. 이제 저 물이 나오니까 지금은 공짜니까 많이 잡숴요. 어. 내가 왜 그러냐면은 자기 딸의 가치는 부모가 정하는 거야. 저 물이 저렇게 좋은 물인데 싸게 팔리거나 그냥 주면 고마운 줄 몰라. 그리고 좋은 물인지 소문이 안 나. 그럼 우리가 백화점 와서 왜 돈을 비싸게 주는지 알아? 싸구려 살면 백화점 안 가. 그지? 네. 비싸도 가치가 있으니까 사는 거잖아. 근데 하늘궁 광천수는 처음부터 이미지를 올 너무 땅. 어? 아무나 와서 풀어난 물이다 이러면 그건 별로 생각 안 해. 저거는 바위에서 구멍이 터져 나와가지고 그것도 암반에서 나오는 물이야. 네. 눈으로 확인이 되고 이 땅보다 높이 올라있던 바위에서 나온 거야. 자, 오늘 온 분들 레벨 오무 올라가라. 오늘 예물 올린 분 레벨 오무 올라가라. 오늘 신규 모셔온 분 레벨 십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 가입한 분 레벨 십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 소개하신 분 레벨 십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비 정액한 분 레벨 십무 올라가라. 오늘 축복 백곡명패 건축헌금 한 분들 레벨 십무 올라가라. 오늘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 레벨 오무 올라가라. 오늘 잡초 뽑은 분 레벨 오무 올라가라. 오늘 나나분 꽃바구니 올린 분 레벨 오무 올라가라.